국내 첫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지 50여일이 지났는데요. 양돈 농가들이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싸우는 가운데 소비마저 감소하면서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음성군 삼성면에서 돼지 3만여 마리를 키우고 있는 윤석한 씨. 돼지를 기른 지 올해로 꼬박 30년. 콜레라와 구제역 등을 다 거쳐본 베테랑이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만큼 막막하고 두려웠던 적은 없었습니다.
연천에서 지금 터지고 파주, 김포 이렇게 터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또 모르니까 저희는 항상 그냥 마음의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예방 백신도 처방제도 없어 말 그대로 한 번 발생하면 답이 없는 상황. 하루에도 몇 차례씩 농장 안팎으로 사활을 건 방역이 전부입니다. 하루하루가 힘든 농민들의 어깨를 더욱 무겁게 하는 것은 하락하는 돼지고기값입니다. 지난 9월 국내 첫 돼지열병 확진 판정 이후 킬로그램당 6,000원대까지 급등했던 돼지고기값이 소비심리 위축으로 인해 50여일 만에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습니다.
발생됐을 때는 가격이 많이 올라갔었어요. 시중가에 거의 나가던 게 한 0.5배로 올라갔는데 가격이 거의 한 다시 원상복귀, 아니 원상복귀 이하로도 많이 내려갔습니다.
철저한 방역 활동을 통한 확산 차단과 피해 농가에 대한 적절한 보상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소비가 다시 활성화돼 정상적인 가격으로 소비가 이루어지는 것이 농민들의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맛있게 잡숴도 전혀 이상이 없고 국민 여러분도 동참을 해주신다면은 저희가 안전하고 건강한 돼지고기를 만들어서 후일에 소비자한테 다가가겠습니다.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